오늘 오후 조 바이든 대통령은 백악관에서 진행한 대국민 연설을 통해 접종 의무화를 대폭 확대하는 내용을 골자로 한새 대응 전략을 발표했는데 크게 여섯 갈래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먼저 바이든 대통령은 그간 연방정부를 상대로 시행한 백신 접종 의무화 지침을 100인 이상 사업장으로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접종을 원하지 않는 근로자의 경우 최소 주 1회 코로나-19 음성 증명서를 제출하도록 하는 긴급 규칙을 시행할 것을 미노동부를 통해 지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를 위반하는 회사는 위반 건당 14,000달러의 벌금이 부과되며 이로써 이 조치는 전국의 8천만 명이 넘는 백신 미접종자들에게 영향을 미칠 전망입니다. 또 이미 유사한 조치를 시행 중인 연방기관을 향해서는 모든 행정부에 매주 검사 결과 제출 선택을 없앤 백신 접종 의무와 행정명령에 서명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 명령에는 연방 직원뿐 아니라 연방정부와 거래하는 모든 일반인도 포함됩니다. 이와 함께 공공의료보험인 메디케어나 메디케이드의 자금 지원을 받는 1,700만 명의 의료종사자들도 백신 접종이 의무화되며 전국의 병원, 홈케어 시설, 투석 센터 등으로 권한을 확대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와 함께 학교로 돌아가는 학생들을 보호하기 위해 교사와 학교 직원들을 상대로도 백신 접종을 요구하겠다고 밝히며 12세 이상 아이들의 백신 접종도 독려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그간 행정부 내 부스터샷 시행 여부를 두고 벌어진 혼선을 인정한 뒤 식품의약국 FDA와 질병통제예방센터 CDC의 결정이 나오면 충분한 부스터샷을 제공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백신을 맞지 않은 미국인들을 향해 현재 미국은 접종하지 않은 8천만 명 때문에 좌절감을 느끼고 있다고 말한 뒤 대유행 극복을 못하고 있는 데는 접종하지 않은 소수의 미국인에게 책임이 있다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또전 국민을 향해 옳은 일을 하라며 백신 동료로 연설을 마무리했습니다. 언론들은 오늘 바이든 대통령의 대국민 연설은 지금까지 중 가장 강력한 특단의 백신 접종 동료책이었다며 1년의 새로운 방역지침들은 도합 1억 명이 넘는 미국인들에게 영향을 미치게 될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KBTV 뉴스 김은지입니다.